안녕하세요. 저는 어, 레이첼 유 지영 변호사라고 합니다. 뉴욕에서 십 년 넘게 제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고요. 또 라울 앤 핸더슨이라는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로펌에서 이민 관련된 policy 관련된 자문 변호사로 삼 년 넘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귀한 시간을 내주셨는데 어, 한국 스타트업이 미국 법인을 설립할 때 주의하셔야 되는 사항과 그다음 비즈, 비자 취득에 대해서 몇 가지 최근 그 바이든 정부 들어와서 변경된 어, 외국 투자자들의 비자 취득에 대해서 업데이트된 policy에 대해서 안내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이 귀중한 시간에 사실은 제가 하고 싶은 내용을 얘기 드리는 것보다는 어, 제 생각에는 그 이거를 청취하고 아니면 듣고 계시는 분들이 궁금하신 사항들을 더 많이 질문을 받아서 답변할 시간을 갖는 것이 이거를 듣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어, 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또 궁금하신 사항은 이후에 뭐 이메일이라든지 아니면 요번에 웨비나를 통해서 궁금하신 것이 있으면 문의를 해주시면 최대한 모든 분들한테 답변을 해드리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소개를 잘 받았고요. 저, 저는 잠깐 좀 제 소개에 덧붙이면 저는 이제 뉴욕에서 주로 활동하고 있는 뉴욕주 변호사고요. 어, 한국에서 법대를 나왔고 한국에서 삼성이나 엘지의 법무팀에서 오랫동안 근무를 하고 미국으로 건너왔기 때문에 사실은 그 제가 하는 practice는 대부분 한국하고 관련된 비즈니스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뭐 신한 아메리카 뱅크의 그 에프디아이씨 대응 방안에 대한 의견을 드린 적이 있고요. 또 한국에 상장된 제이준이라는 어, 화장품 회사의 뉴욕 법인 설립하고 투자 자문을 해드린 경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이 시스템즈라는 어, 미국의 회사가 한국의 코스닥 상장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due diligence를 하기 위해서 제가 in-house로 한국 쪽은 태평양 법무법인과 어, 그다음 미국은 그린버그 트라우징이라는 회사를 어, 어, 중간자 역할로 in-house 업무를 한 이 년 정도 했고요. 뉴욕에 있는 동부관광의 자회사의 어, 법인 설립과 그다음 투자 자문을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기타 저는 어, 아, 뉴욕 소재에 있는 스타트업 비즈니스들 또 한국 스타트업들이 미국에 진출할 때 어떠한 부분들을 주의하셔야 되는지에 대한 어, 각종 세미나의 패널로 참석을 한 경력이 있고요. 현재는 뉴욕 코트라의 미국 시장 자문위원으로 어, 오 년 넘게 금, 어, 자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아까 소개해드린 대로 미국 시장에 진출을 고려하고 있는 한국 스타트업 기업들의 고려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한국에 있는, 한국에서 스타트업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와 상품이 있지만 판로가 없거나 아니면 투자금이 없기 때문에 대부분 해외 진출을 어, 하신, 하시려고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 어, 조, 좋은 아이디어와 또 주, 높은 품질의 자, 제품을 갖고 있지만 판로가 없어서 미국이나 해외 진출을 어, 시도하고 계시지만 자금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데, 그 자금력이 부족한 때문에 실질적으로 미국 시장 진출에 앞서서 어, 법률적이거나 아니면 어떤 그 먼저 확인해야 되는 부분들을 확인하지 않고 진출을 먼저 하시기 때문에 나중에 그거에 따른 어떤 소송이나 아니면 법률적인 이슈가 생겨서 필요한, 그러니까 불필요한 비용들을 많이 추후에는 낭비하시는, 낭비, 뭐, 뭐 비용을 치, 대가를 치르시는 경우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반드시 어떤 경우라도 미국 시장 진출 전에는 체크하셔야 되는 사항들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법인을 설립하셔야 되겠는데요. 어, 회사가 미국 그 스타트업 비즈니스에 한국에 모회사가 있는 경우에는 미국의 연락사무실로 법인을 설립하실 것인지 아니면 실질적으로 영업이나 실무를 하시고 있는 지사를 설립하실지에 대해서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결정을 하셔서 이 회사가 미국 법인이 하, 한국에 있는 모회사의 연락사무소일지 아니면 지점이나 지사로 설립하실지에 대한 결정을 하셔야지 어, 세법 관련된 변호사나 아니면 법인을 설립할 수 있는 변호사가 어떠한 법인의 형태로 설립이 되는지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 미국은 모든 주마다 관련된 법규와 또 세법이 다르기 때문에 어, 그 법인을 설립하려고 하는 주의 라이센스가 있고 주에서 오랫동안 경력이 있는 경험을 가진 변호사님이나 회계사님한테 어, 반드시 상담을 통해서 법인세를 어, 어떤 법인으로 설립할지에 대해서 어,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간단하게 예를 한 가지 말씀드리면 뉴욕 같은 경우에는 엘엘씨라고 해서 어, 그 유한 책임회사, Limited Liability Company라는 회사 형태는 회사의 대표 개인과 회사 개인의 어, 법인이 한 가지로 통일돼서 세금을 내기 때문에 이중 세금의 부담에서 어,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경우에 뭐 세금을 전략, 절세를 하려고 하시는 경우에는 엘엘씨로 설립하시면 되는데, 또 이런 경우에 또 모든 사람이 또 엘엘씨로 설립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그 조건에 맞춰서 어떤 법인으로 설립하는 것이 나중에 법인세 감면이나 법인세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를 확인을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인사 및 채용, 직원 채용이나 해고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어, 인사를 이제 법인이 설립돼서 여기에서 직원을 채용하시려고 하실 때 현지에서 현지에 있는 사람을 채용하실 것인지 아니면 어, 한국에 있는 회사의 직원 중에 본인이 오랫동안 같이 일을 하시고 또 그 직원에 대한 정확한 판단이 내려진 그 직원을 미국으로 파견을 보낼지에 대해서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현지에서 채용이 된다면 물론 뭐 비자 문제 같은 거는 이미 해결이 됐겠지만 한국에서 직원을 데려오시려고 하시는 경우에는 비자 문제가 걸립니다. 미국은 특별한 어, 뭐 영주권자나 아니면 시민권자의 어떤 신분이 보장 그 확실하지 않은 경우에는 워킹 비자, 특히 워킹 퍼밋이 있어야지만 합법적으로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비자 문제를 먼저 또 고려를 하셔야 되고요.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워킹 비자, 투자 비자가 있는데 뭐 한국에서 직원들을 데려오시려고 하실 경우에는 뭐 에이치원비, 이투 비자, 뭐 엘원 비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투자 비자 같은 경우에는 이투 비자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법인을 미국에 법인을 설립하실 때 이투 회사로 설립하시는 경우에는 직원이 이투 employee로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회사가 이 직원을 이투 employee로 그 스폰서를 해줄 수 있다는 점이 있고요. 그래서 회사 형태 설립할 때부터 이 회사가 어떤 형태로 설립될지에 대한 것들이 결국에는 이민하고 또 직원들을 채용할 때 그 직원들의 비자 문제까지도 연결될 수 있다는 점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한국, 한국하고 다르게 미국은 어, 언제든지 직원들을 해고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마다 좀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그 연방법에서도 노동법은 뭐 terminate at any time with cause, without cause입니다. 특별한 사유가 없는 경우에도 그 직원을 해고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결국은 잘못된 정보로 인해서 직원들을 잘못 해고하는 경우에는, 그러니까 해고를 하더라도 잘못 해고하는 경우에 불법 해고에 대해서 소송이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직원을 채용하시기 전에는 취업 규칙, 한국에선 취업 규칙이라고 하지만 미국에선 핸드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취업 규칙을 미리 다 작성을 해서 직원들이 입사 첫날에 모두 다 서명을 하도록 받아두시는 것이 회사가 불필요한 소송을 방지할 수 있는 어, 좋은 자료가 될 것이고요. 또 employment agreement는 뉴욕주 같은 경우에는 특별하게 어, 사인을 서면으로 받아야 되는 규정이 없습니다. 뉴욕주의 노동법은. 그렇지만 저는 저희 고객들한테 반드시 employment agreement를 작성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이런 근거들이 있어야지 직원들이 불필요하게 회사를 상대로 소송을 했을 때 근거를 남길 수가 있는 자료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general release라는 것들인데 이거는 좀 생소하실 수 있겠는데요. 이거는 직원들이 회사를 상대로 소송을 하지 않겠다라는 일종의 약속 같은 겁니다. 이런 것들을 받아놓는 것들이 불법은 아닙니다. 그래서 뭐 특별하게 회사를 상대로 소송하지 않겠다는 내용들을 서명하고 들어오면 추후에 뭐 회사에서 소송하기로 어떤 불필요한 소송들을 또 막을 수 있는 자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엔디에이라고 해서 뭐 한국에서는 비밀 유지 계약서, 뭐 non-disclosure agreement 같은 거죠. 비밀 유지 계약 이런 것들도 직원들한테 받아 놓으셔야 되고요. 회사에서 특별하게 어 뭐 아이피 관련된 그 비밀 유지 관련된 회사의 정보를 관리하는 직원들은 특별하게 더 엔디에이를 받아 놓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또 회사 미국 시장에서 이제 진출하실 경우에는 회사의 사무실 부지를 선정하시고 또 공장 같은 거가 필요하시면 공장 부지도 선정하셔야 되는데 어, 한국에 있는 스타트업 비즈니스들이 오시는 경우에는 공장 뭐 여기서 제조를 하거나 생산을 하시는 것보다는 사무실에서 일을 해서 한국에 있는 제품을 아니면 중국이나 다른 나라에서 만들어진 제품들을 한국에 미국에서 판매하시는 판로를 만드시려고 하시는 경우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공장 부지 선정보다는 특히 뭐 회사, 회사 사무실 부지 선정에 대해서 더 관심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회사 사무실 부지를 선정하실 때는 회사를 이 건물을 그 구매하실지 아니면 임대차를 하실지 먼저 결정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구매를 하실 경우에는 반드시 변호사를 통해서 title search를 해서 그 회사가 그, 아, 그 부지가 그 진정한 임, 그 소유자가 소유하고 있는 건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아, 미국은 한국과 달리 그 등록 등기 제도라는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뢰할 수 있는 제도가 없어요. 이 부동산이 그 임, 어, 구, 어, 소유자의 진정한 소유인지를 확인하시는 게 어, 필요한데 그걸 title search라고 합니다. 그 타이틀을 갖고 있는지 그거를 변호사를 통해서 그 마음에 드셔서 계약을 체결하시기 전에 반드시 사전 단계에서 due diligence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뭐 구매하지 않으시고 임대차를 하시는 경우에는 어, 임대, 본인이 막 어, 알아보셔도 되지만 뭐, 뭐 뉴욕 같은 경우에는 맨하탄에는 굉장히 건물도 많고 또 건물들도 위치마다 또 사무실 지역마다 너무나 다양한 조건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다 에이전트를 통해서 하십니다. 그래서 에이전트를 한국으로 말하면 뭐 부동산 중개업자, 에이전트, 브로커라고 얘기하는데요. 이분들이 수수료를 받고 그다음에 괜찮은 조건의 부동산을 알아봐 주십니다. 그런 분들은 사실은 임대, 임대차가 성사됐을 때, 임대차 계약이 성사됐을 때는 수수료를 받는데 이걸 커미션이라고 하는데요. 어, 뉴욕주 같은 경우에는 커머셜인 경우에는 임차인보다 임대인이 그 수수료를 그 부동산 브로커한테 지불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부분도 임차인인 스타트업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내시는 건지 아니면 그 임대인이 내시는 경우인지를 먼저 확인하신 다음에 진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임대차를 하시거나 아니면 구매를 하시더라도 반드시 계약서 검토는 사전에 변호사를 통해서 하시고 또 계약 체결하시기 전에 어, 임대인과 아니면 또 그 소유자랑 그 계약서에 관해서 어, 일단 뭐 검토할 내용이 있으면 검토하시고 또 수정할 사항들을 얼마든지 네고가 가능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은 충분한 시간을 갖고 진행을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어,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스타트업 비즈니스들은 그 한국이나 아니면 중국이나 다른 지역에서 생산을 해서 그 판로를 미국에서 찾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랬을 때 그 판매할 제품의 상표가 미국 내에서 이미 등록이 돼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등록이 안 돼 있다면 등록을 하셔야 되고요. 또 누군가가 등록을 해서 이미 사용하고 있는 상표라면 그거는 그 상표는 바꾸셔서 다른 이름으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러기 왜 그러냐면 그 등록이 안 되거나 아니면 누, 이미 누군가가 등록이 돼서 등록을 하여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은 나중에 그 상표권 위반으로 인해서 소송을 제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상표 등록을 반드시 하시길 원하고 상표 등록이 돼 있는지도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타 보험 같은 경우는 어 여기에서 직원들을 채용해서 근무하실 때 여러 가지 보험이 있지만 가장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workmanship in the 그 insurance라고 해서 그 워커비라고 하거든요, 저희가. 근데 이제 직원들이 사업장에서 뭐 다치거나 아니면 사업장에서 근무하는 기간, 근무하는 그 공간에서 어떤 사고 사건이 일어났을 경우에는 어 그거를 고용주가 그 피고용주한테 보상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관련된 보험은 반드시 어 여기에서 비즈니스를 하셔갖고 직원을 채용하실 때는 의무적으로 가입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어, 마지막으로 각종 계약서 검토 및 협상 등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 미국은 사실은 뭐 주마다 좀 다르겠지만 뉴욕 같은 경우에 오백 불 미만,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한 오십만 원 좀 넘는 금액 미만으로는 계약서를 안 쓰고 구두로 계약하는 것도 계약으로 인정을 해줍니다. 그렇지만 그런 경우에는 그, 그런 경우들은 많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어, 거래가 빈번한 업체인 경우에는 마스터 계약서를 반드시 사인을 하셔서 갖고 계시고요. 그 마스터 계약을 기반으로 해서 모든 거래 건건마다 계약서를 작성하실 필요는 없고 인보이스나 주문서, purchase order라고 하죠. 그런 것들을 계약서에 갈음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마스터 계약서를 체결하시고 그다음에 그 case by case로 그 건건이 그 transaction이 있으실 때마다는 인보이스나 주문서를 작성을 하시길 바라고 이런 경우더라도 반드시 어, 지, 대금 지불 방법이나 거래 조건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인보이스나 주문서에 뭐 잡, 뭐, 뭐 해, 어, handwriting이라도 작성을 하셔서 그 마스터 계약서가 기본으로 가지만 마스터 계약서랑 다른 조건으로 어, 그 거래가 이루어지는 경우에 한해서는 그렇게 반드시 작성을 인보이스나 주문서에 거래 대금 지불 조건이나 거래 방법에 대해서 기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물건을 주고 났는데 나중에 돈을 대금을 지불을 안 한다든지 아니면 뭐 트집을 잡고 뭐 물건이 뭐 딜리버리 하는 상황에서 뭐, 뭐 문제가 생겨서 돈을 줄 수 없다든지 아니면 우리가 채무 불이행, 그러니까 이, 이행의 상황이 됐을 때는 어 물론 미국, 미국에서는 소송을 통해서 채무 불이행에 대해서 sue를 해서 그 돈을 받아낼 수 있지만 그런 경우에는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내가 잘못한 것도 없지만 또 그 돈을 받아내기 위해서 소송을 또 진행해서 변호사 비용이나 기타 여러 가지 비용들이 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채무 불이행이 생겼을 경우에는 소송을 해야 되겠지만 그때는 이제 jurisdiction에 대해서 이 소송을 어디서 할 것인가에 대해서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그거는 스타트업 비즈니스가 비즈니스를 어, establish한 그 주, 뉴욕이건 뉴저지건 코네티컷이건 그 주에서 그 주법에 따라서 하는 거를 계약서에 미리 작성을 하시길 원합니다. 그래야지 뭐 컨트롤 할 수 있는 파워를 가지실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채무 불이행이 일어나기 전에라도 그 거래 업체들의 신용평가라든지 그다음에 백그라운드 체크를 반드시 하셔서 이분, 이 사람들이 이전에도 이러한 같은 채무 불이행이 있었는지 아니면 현재 어, 다 법원에 소송이 진행 중인 것들이 있는지를 먼저 확인을 하시고 진행하시기를 어, 권고드립니다. 어, 제가 이번에 그 마지막으로 맡은 파트는 스타트업 벤처 창업 이민자들에게 취업 영주권을 허용하는 창업자 parole 프로그램 아이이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바이든 행정부에 들어서 국토안보부라고 하죠. 그 디에이치에스에서는 일정 자격을 갖춘 해외 스타트업 벤처 창업 이민자에게 취업 영주권을 허용하는 어, 프로그램을 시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것이 국제 창업자 parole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영어로 된 거를 이제 한국어로 제가 옮겼는데요. 이거를 간단하게 지금부터는 아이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정책은 원래 그 미국 경제에 기여하는 스타트업 비즈니스를 창업한 외국인들 사업가들에게 최장 오 년 동안 합법 체류를 허용하고 그 일정 자격을 갖춘 경우에는 취업 이민 신청을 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 년 동안은 이민자가 아니라 비이민자로서 여기서 워킹 일을 할 수 있는 자격을 주어지는 거고 오 년이 넘겨, 그 넘은 시기에서는 어, 취업 이민, 그러니까 영주권으로 그린 카드라고 하죠. 영주권으로 진행할 수 있는 문을 열어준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 프로그램은 예전에 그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이 재임 시기에 만들어진 건데 트럼프 행정부에 들어서 이천십팔 년에서 중단돼서 제대로 시행이 못하고 있다가 이번에 바이든 정부에 들어서 다시 이 프로그램을 어, 실행 가능한 프로그램으로 다시 재생산, 그러니까 재, 다시 부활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지금 이 정부 들어와가지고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예전부터 있었지만 이제 다시 사장되어 있다가 다시 부활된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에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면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본 지출 증가, 그다음에 혁신 일자리, 일자리 창출을 통해서 국가 경제를 강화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창업자라고 하면 좋은 아이디어와 좋은 제품과 좋은 기술을 갖고 있는 사람이 미국에 들어와서 일을 했을 때 그 사람한테 오 년 동안 비이민 비자, 워킹 비자를 주고 오 년이 지난 이후부터는 취업 영주권으로 갈 수 있는 이민 문호를 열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외국인 창업자들이 미국 내에서 투자를 받아서 창업을 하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미국 내에서 투자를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백 퍼센트 돈을 투자해서 미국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갖고 있는 지분은 어느 정도 있지만 많은 비용들은 미국에 있는 투자자로부터 투자를 받아서 최대 오 년 동안 사업을 할 수 있도록 허용이 됩니다. 그래서 창업 비-, 기업은 비자 신청일로부터 오 년 안에 창업이 되었거나 투자를 받은 날로부터 오 년 안에 창업이 되어야 되고 창업 기업에는 세 명까지 아이이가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어, 저희가 투자를 받아, 미국에서 투자를 받아서 다섯 명이 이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 그 다섯 명 중에 세 명이 이 아이이를 받아서 미국에 들어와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국토안보부는 이 정책을 통해서 최후 뭐 향후 십 년 동안은 삼십만 개의 새로운 일자리가 생길 것을 기대한다라고 하고 있고요. 창업자는 창업하는 기업의 상당의 지분을 소유하고 있어야 되는데 여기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처음 parole을 받을 때는 적어도 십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어야 하며, 그러니까 구십 퍼센트는 회사의 지분 중에 구십 퍼센트는 미국 투자자가 투자를 하는 거고 적어도 십 퍼센트는 한국에 있는 투자자가 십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재발급 받을 때는 오 퍼센트를 소유해야, 소유, 오 퍼센트를 소유하여야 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어떤 거냐면 그 투자자, 한국에 있는 그 한국 창업자가 회사 운영에 적극적이고 직접적인 참여를 하고 있다는 걸 입증을 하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회사를 managing할 수 있고, 그다음에 지-, 직원들을 hire하고, 그다음에 회사를 운영하는데 make decision 할 수 있는 authority가 있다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처음에는 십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고 재발급받을 때는 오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면 이 비자는 계속 오 년 동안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창업에 미국 경제 발전과 일자리 창출에 상당한 영향이 있음을 보여야 합니다. 이것은 뭐냐면 직원들을 현지에서 영주권자나 시민권자를 채용한다라는 걸 보여줘야 합니다. 그래서 비자 유지 조건으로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외국인 창업자가 창업 기업의 동시에 자격을 갖춘 경우에는 이민국에서 어, parole을 신청해서 심사받은 후 승인 여부를 판정하게 되는데요. 이때는 창업자뿐만 아니라 그의 동반 자녀, 그다음에 배우자와 함께 미국 체류가 가능하며 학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배우자는 또 취업 허가증이 신청이 가능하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어, 어, 또 다른 비자랑 다른 건데요. 이 창업자가 미국에 와서 이 비자를 받아서 일을 할 수 있고 자녀들이 들어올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이 배우자 dependent라고 하거든요. 이민법상은 이 dependent도 취업 허가증 신청이 가능하답니다. 그러니까 미국 내에 와서 본인도 취업을 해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좋은 프로그램이 있고요. 또 앞으로 한국에 있는 어, 많은 창업자들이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셔서 미국에 와서 어, 비즈니스도 하시고 또 취, 오, 추후에는 영주권까지도 신청을 가능한 또 그런 연결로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